회의실에서 발표를 준비하는 직장인이 갑작스러운 질문에 귀를 가립니다. 이 동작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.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상황에서 73%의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귀를 만지는 반사적 행동을 보입니다. 이는 뇌가 위협을 감지할 때 활성화되는 편도체의 작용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. 신경과학 실험에서 발견된 놀라운 사실입니다. 귀를 가리는 손 동작은 불안감이 의식에 오르기 0.5초 전에 이미 시작됩니다. 마치 우리 몸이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 자동으로 작동하는 경보 시스템 같은 것입니다. 이 현상은 체성감각 편도체 루프라는 특수한 신경회로에서 비롯됩니다. 카페에서 옆자리 커플의 시끄러운 대화에 한 여성이 귀를 가립니다. 흥미롭게도 이 동작을 본 주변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그녀로부터 1.2m 더 멀어집니다. 신체 언어학에서는 이를 social distancing trigger라고 부르며 비언어적 메시지가 사회적 거리감을 형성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보여줍니다. 지하철에서 헤드폰을 쓰지 않은 학생이 옆자리에 앉는 순간 귀를 문질렀습니다. 이 동작은 실제 소리를 차단하지 않지만 주변인에게 접근 금지 신호로 작용합니다. 인간관계 실험에서 80%의 피험자가 이런 제스처를 본 후 대화를 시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몸이 만들어내는 미세한 경계선의 힘입니다. 회의실 장면으로 돌아옵니다. 이제 우리는 그 직장인의 귀 가리기가 도움이 필요함의 신호임을 읽을 수 있습니다. 심리학자들은 의식적인 손동작 변경, 예, 귀 대신 턱 만지기 불안을 40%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몸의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자기 보호를 넘어 더 나은 소통의 시작입니다.